축하합니다.
아, 예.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사랑하는 배우님 생일 축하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오늘 공연 때도 형들이 또 커튼콜 때 서프라이즈 해주셔가지고 Origin of Love 그 기타 버전 되게 좋더라고요.
음.
예, 준이 형이 기가 막히게 또 연주를 해주셔가지고 어제 약간, 예, 무대에서 축하받기 또 처음이에요. 예전에 한번 콘서트 할 때 유메토모 때 이거 약간 공공 이런 정식 공연에서 축하받기 또 처음이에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생일날 자리를 이렇게 채워주셔가지고 진짜 행복한 놈이네요, 저는. <laughs> 네? 아닌가? 자꾸 뭐 환청이 들리나봐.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토마토가 초반에 으깨져가지고 몸 안에서. 아니, 느낌 나쁘진 않아요? 뭔가 내 몸을 타고 계속 <laughs> 올라가지고. 너무 아쉽네요. 공연 이제 좀 재밌는 것 같았어요. 벌써 끝나가고. 또 햄버거 또 살 생각하니까. 또 예. 다행히 하루에 한 번이더라고요. 마케팅. 하루에 두 번 하면 죽을 것 같은데 다행히 한 번이라서. 너무 감사합니다. 생일 이렇게 제가 뭐라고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, 예, 매년 진짜 복 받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